축하합니다.
고마워.
<laughs> 축하합니다.
고맙습니다.
딸 보내는 한마디.
서먹서먹하다.
가장 소중한 딸 보내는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.
감사합니다.
그걸로 끝이야?
네, 저희 사진 찍고 있어요. 사진 한번 찍을게요. 핸드폰 안 보이게 숨겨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큐!
네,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<laughs> 야, 너무 간단하다. 그냥 일반적인 호텔 예식장. 신부가 들어가는 곳. 아싸. 여기도 인원 제한이라 끝. 아, 식당입니다. 아, 식당은 크네요. 일반적인 호텔식 잘 나옵니다.
준비되어 있는 거 먼저 떠주실 수 있을까요? 그럴까요? 예. 미안해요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음식 같은 종류를 두 줄로 놨네요.
안 맛있었어 뭐 이런데 다야.
희한한 거북 갈비집 사장님이 갈비를 드시고 계시네요.
태국 필리핀 애들이.
그냥 일반적인 호텔식 한 중급 정도는 됩니다.